물론입니다. 아래는 위에 2026 혼다 골드윙 리뷰 노트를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번역한 500단어 버전입니다. DKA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투어링 바이크의 상징 2026 혼다 골드윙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수십 년 동안 장거리 라이딩의 럭셔리를 정의해온 이 바이크는 2026년형 모델에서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새로운 디자인입니다. 혼다는 페어링을 다시 설계해 주행 중 바람을 더 잘 막아주면서도 모던하고 우아한 스타일을 유지했습니다. LED 라이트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주간이든 야간이든 도로 위에서 확실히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바이크의 심장은 전설적인 1833세제곱센티미터 수평대향 6기통 엔진입니다. 2026년형은 엔진 매핑이 새롭게 조정되어 저속 토크가 더 부드럽고 강력해졌습니다. 덕분에 동승자와 짐을 싣고 있어도 가볍게 가속할 수 있습니다. 혼다의 7단 DCT, dual clutch 변속기는 여전히 최고의 강점으로 자동 변속 모드와 paddle shift 수동 모드를 모두 지원해 매끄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또한 정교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전자식 preload 조절과 댐핑 세팅이 최적화되어 거친 도로에서도 편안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최신 ABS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어 제동력이 향상되고 안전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투어링 바이크답게 다양한 편의 기능도 충실합니다. 2026 골드윙은 대형 고해상도 TFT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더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고 적재 공간도 실용성이 높아져 장거리 여행에 적합합니다. 편안함 부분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열선 시트와 열선 그립, 전동 조절 윈드스크린, 인체공학적 시트 포지션 덕분에 장시간 라이딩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혼다는 투어링 바이크의 기준을 다시 한번 제시하고 있으며 2026 골드윙은 그 증거입니다. 종합적으로 혼다 골드윙 2026은 럭셔리, 퍼포먼스, 첨단 기술을 모두 원하는 라이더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대륙 횡단 여행이든 주말 투어링이든 이 바이크와 함께라면 잊지 못할 라이딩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고 더 많은 바이크 리뷰와 비교, 라이딩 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DKA 리뷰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원하신다면 이 내용에 맞춰 체크 표시 유튜브 커버 제목, 체크 표시 설명란 키워드 ampersand 해시태그 도 함께 만들어 드릴까요? 영상 업로드 시 최적화됩니다.